안녕하십니까. 월가탑 부동산의 공동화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경북 고령군 성산면 어곡리 위치한 대지 160평, 건평 60평인 소형 공장창고 매매입니다. 매매가는 3억입니다. 동영상 및 사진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 물건은 동고령 톨게이트에서 약 3분의 소요가 되고 4m 도로에 접하고 있어 도로 접근성이 좋고 5톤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. 공장 전경입니다. 제2종 근린생활시설 및 제조업소로 허가가 나 있으며 계획관리지역이고 오수처리 시설이 하수종말처리장으로 식품 제조업도 가능합니다. 공장 입구가 가로폭이 약 4.2m, 세로폭이 약 3.5m로 공장 내부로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. 공장 내부입니다. 공장 공간 관련 가로폭이 약 11.9m, 세로폭이 약 16.5m, 높이가 약 9.1m이고 기둥에 호이스트를 설치할 수 있는 브라켓이 설치되어 있어 필요시 설치가 가능하며 천장에 LED 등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세를 아끼실 수 있습니다. 잠시 동영상을 멈추시고 공장 사양을 보시기 바랍니다. 공장 내부 동영상입니다. 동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